여보, 포켓몬빵이 이번에 새로 세 가지가 출시됐어.
근데 하나는 어딨어?
하나는 못 구했어.
아니, 나는 그거 제일 먹고 싶었는데. 귀엽잖아, 메타몽.
그거 냉장, 냉장 보관빵이던데? 아, 그래. 이게 더 맛있을 거야. 이상해씨의 초코팡팡이랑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근데 그거 알아, 여보?
뭐?
돌아온. 원래 나, 원래 옛날에 있었거든.
원래 있던 거야?
이번에 근데 다시 리뉴얼 돼서 나왔어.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야. 포켓몬 띠부씰이 원래 백오십구 종이었거든? 이번에 백십육 종이 새로 나와. 거기다가 성도 지방, 새로운 지방의 포켓몬까지 같이 나와.
응? 지방이 다 달라?
어, 맞아. 다 달라.
아휴, 뭔 그렇게 포켓몬이 많대.
더 예쁘고 더 다양한 띠부씰들이 막 이제 나온다니까? 칠색조, 루기아, 막 리아코, 부케인, 치코리타 이런 거 다 나온다니까?
어, 나 치코리타 좋아.
그래, 치코리타가 이번에 새로 나와.
치코리타 있으면 좋겠다.
그럼 백십육 종도 나 다 모으고 싶거든, 여보. 이거 보일 때마다 꼭 사놔야 돼, 알았지?
근데 안 보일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여보, 어떤 거 고를래?
나 이거 이상해씨.
이상해씨? 아, 내가 이거 하려 그랬는데.
이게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건 뭔가 흔한 맛일 것 같아.
아니야. 여기 고라파덕 얼마나 귀여워. 여기서 귀여운 띠부씰이 분명 나올 텐데.
그럼 띠부씰만 주면 되지?
일단 뜯어봐봐, 한번.
음, 크기는 소보로빵 크기인 것 같은데? 음, 빵 냄새야.
아니, 빵이니까 빵 냄새가 나지.
약간 식빵 냄새? 버터 냄새, 그치?
오오, 맞아.
야, 안 돼!
안 돼. 큰일 나.
<laughs> 그리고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콕콕 초코가 박혀있는 것 같아. 음.
우와.
오! 초코!
안에 초코잼이 들어있는데?
내가 한번 먹어볼게.
먹어봐.
맛있다.
맛있어?
음.
나도 먹어볼래. 아, 왜 나는 초코크림 없는데 줘.
초코 크림이 없는 부분이 좀 많아요. 그래서 크림이 조금 더 많이 있으면 맛있지 않을까.
아, 나 이거 어디서 먹어봤는데?
진짜 크림이 여기밖에.
꼭 빵 사면은 가운데만 이만큼 들어있어. 많이 넣어주지. 그러면 가격이 두 배라도 난 사 먹, 사 먹을 것 같아.
빵만 먹어도 맛있긴 한데?
요즘 빵 너무 잘 만든다.
그냥 겉에만 먹었을 때는 초콜릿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음.
붙어있긴 한데 거의 아무 맛도 안 나.
그 이유가 왠지 알아? 눈물 한 방울 흘려놓은 것 같아. 어, 그 다음 내 차례야.
아휴, 빨리 까봐봐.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맛있겠다. 냄새는 어때?
약간 그, 그, 그거 냄새나. 콘프로스트, 곡물맛 콘프로스트 냄새나. 괜찮지? 비주얼이 일단 빵 틀에 딱 나오는 브라우니?
음, 브라우니.
약간 그런 느낌이야.
좀 꾸덕할 것 같기도 하고.
어, 종이도 흰색이 아니라 지금 초코물에 물들었어요, 뭐. 그래서 이거 실수로 옛날에 어릴 때 종이까지 이렇게 같이 먹었거든.
맛있겠다.
아, 이런 식으로. 중간에 그 이상해씨의 초코팡팡보다 이게 뭐가 많이 들었어. 초코 크림인지 초코칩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더 쫀득쫀득할 것 같은 그런 비주얼?
맛있... 맛있어?
방금 내가 곡물 맛 콘프로스트 냄새 난다 그랬잖아. 약간 곡물 맛도 느껴지고 약간 새우깡? 새우깡 맛이 나기도 하는데?
새우깡 맛이 난다고? 초코에 파운드에서?
음, 음, 식감은 굉장히 촉촉하면서 꾸덕한 맛은 없어. 보기와는 다르게. 이것도 어디서 먹어봤는데? 아, 초코칩도 섞여있네. 조금만 더 초코칩이 더 들어있었으면 좋겠다. 아, 우유랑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먹고 있는 빵과 최대한 비슷한 맛을 찾아오세요.
아, 그거 생각이 안 나는데. 아, 분명 내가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란 말. 아, 모르겠어. 일단 나가보자.
이긴 사람이 당신의 띠부씰을 갖게 될 것입니다.
나 안 가져도 되는데?
여보, 촬영 중이니까 갖는다고 해줘. <laughs>
어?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잖아.
생긴 건 비슷하네.
그치? 약간 맛으로만 따지면은 이것보단 나 이거 이거 말하고 싶었어. 초코소라빵.
아, 나 이거 알아. 초코소라빵.
약간 이런 맛 나지 않았어?
아이, 무슨 왕소라빵. 이거, 이거 맛 다르다. 이거 초콜릿 머핀 이게 더 낫지. 뭐가 있을까? 아, 내가 그거 분명 어디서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아, 빵은 아니었고. 아, 뭐 과자 같은 거였는데. 이거다, 이거.
에?
이거. 내가 이거 말하려던 거였어. 웨하스.
이 말이야. 이거랑 어떻게 빵이랑 맛이 비슷해?
봐봐, 내가 이겨. 이거랑 똑같아, 똑같아.
안 비슷해.
여보, 이거 나 따라해봐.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안 촉촉한 초코칩, 촉촉한 초코칩.
싫어.
<laughs> 발음도 안 된대요.
잘하는데 안 촉촉한
발음도 안 된대요. 먹어봐, 두고 봐. 내가 이긴다.
이게 훨씬 비슷해.
내 브리키 어디 갔어? 아, 퇴근했네. <laughs> 이거를 여보가 먹어봐. 이걸 내가 먹어볼 테니까. 지금 그 맛이야. 약간 곡물 맛이 좀 느껴지는 초코라고 해야 되나? 인정하는 부분입니까?
되게 오래오래 씹다, 씹으면 느껴져. 일단 색깔도 비슷해.
에? 이걸 아, 좀 그래. 인정할 부분 내가 인정할게. 근데 봐봐, 색깔이 다르잖아.
일단 먹어보라니까. 비슷하지?
더 맛있는데? <laughs> 이게 내가 원하던 이상해씨의 초코팡팡이었어.
어, 그래도 비슷하다는 거네?
아, <laughs> 그러면 인정해버리는 꼴이 되네?
그럼 이 띠부씰은 다 내 건가 보네?
아, 여보!
이거 다 나 주는 거지? 고마워.
열어봐.
제발 나 이 치코리타 나왔으면 좋겠다. 엥? 달팽이? 왜 오빠 닮은 애가 나오냐?
<laughs> 이게 뭘 날 닮아.
에? 뭐래도지?
이거 여보다, 여보. 딱. 여보 그 밥 달라 할 때.
달라 했잖아. 이거 두 개 오빠 섞으면 두 개 다 오빠야.
<laughs> 여보, 발챙이 성대모사 할 수 있어?
오빠 할 수 있어?
두지! 모래 두지!
발챙이도 해봐.
발챙이! 발챙이! 발챙이는 손이 없어, 여보.
근데 나는 사실 둘 다 몰라. 그러니까 오빠가 성대모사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판단할 수 없어.
그거는 우리 홍실이 댓글 달아줄 거예요, 여보. 댓글 남겨주세요! 쟤 저거밖에 안 보여. <laughs>